그래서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지금도 보면 이렇게 오른발 앞으로 나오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그죠? 이 고관절을 돌리는 연습 자꾸 하는 거예요. 자, 하나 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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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서 오른쪽 왼쪽 중심을 확실히 나눌 줄 알아야 자꾸 힘이 빠져요. 그러니까 나는 탁구를 못 치진 않는데 지금보다 더 잘 치려면 힘을 빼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힘이 안 빠지잖아. 그래서 자, 요렇게 요렇게, 그죠? 요렇게 요렇게 그죠? 내 몸이 이렇게 통나무다 생각하고 이렇게 회전하는 연습 자꾸 해요. 그쪽으로 끌어당겨서 자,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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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자, 앞으로 밀 필요 없어요. 그렇죠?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앞으로 밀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아, 그러니까 요렇게 무겁게 맞는 것들이 이쪽으로 많이 밀어서 그래요. 이쪽으로 힘을 많이 주려면 그만큼 일로 많이 끌어당겨야 돼. 그죠? 그리고 이게 지금 중진에서 연습을 하는 이유가 더 머무를 수 있게 시간을 많이 갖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앞에서 치면 이렇게 안 빼겠죠? 자, 그죠? 하나, 둘, 오케이. 그렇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그렇지. 그렇지. 세게 치지 말고 그냥 몸 돌려요. 몸통 돌려요. 그렇지. 그 유연성을 길러야 돼요. 그렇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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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이브를 지금처럼 하면 힘을 빼고 굉장히 편안하게 걸 수 있어요. 근데 그거보다 앞에서 하니까 자꾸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 그래서 항상 이렇게 돌리는 연습을 많이 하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장난이라도 이렇게 하잖아요. 사실 이렇게 치는 게 제일 잘 돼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날릴 수는 없으니까 다리로 잡아주고, 다리로 잡아주고. 자, 다리 잡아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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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내 몸 중앙에다 놓고, 내 몸은 중앙에다 놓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죠? 힘을 빼고 치는 느낌은 이 느낌인 거예요. 잘 모르잖아, 우리가. 그렇죠? 왜냐면 워낙 짧은 순간이라서. 그죠? 그러니까 탁구를 칠 때 힘을 빼는 느낌은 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붙어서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좀만 앞으로 오세요. 자, 지금도 좀만 앞에서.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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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힘 빼고, 그렇지, 힘 빼고, 그렇지, 옆으로, 그렇지, 그렇지. 잘 느껴져요? 힘이 빠져있는 느낌이 나요? 그죠? 근데 이제 약간 여러 가지의 변수는 상대방도 잘 칠 수 있고, 커트공도 올 수 있고, 상회전도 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자꾸 들어가면 힘이 절대 안 빠져요. 자, 자, 그죠? 오케이. 자, 또 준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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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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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점점 부드러워지고 있어요. 그렇죠? 둘. 자, 힘을 빼는 느낌을 잘 느껴요. 그렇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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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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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오케이. 자, 요 연습은, 그죠? 지금 왜요? 왜? 부드러워? 예? 힘들어서? 요 연습은 기계랑도 할 수 있어요. 그죠? 로봇 머신이랑도 할 수 있죠. 이렇게 자꾸 이렇게 틀어놓고 축, 축. 그죠? 자, 한 번 더. 자, 좀 불규칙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가운데로 오세요. 그렇지, 가운데로. 하나, 둘, 하나, 둘, 살짝. 그렇지, 살짝. 돌려서. 그렇지, 몸통, 몸통, 몸통. 그렇지, 몸통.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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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평소에 연습을 할 때 습관을 이쪽으로 이렇게 힘을 계속 넣는 연습을 많이 할 필요 없어요. 타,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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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어차피 이렇게 돌려놓으면 게임 때는 누구나 이겨야 되니까 세게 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연습을 할 때는 너무 막 강하게 막 빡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그러면 또 힘이 더 들어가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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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회전, 회전, 몸 회전. 그렇지, 그렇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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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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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하나. 또 매긴다. 매기면 안 돼. 지금 매기 봐봐. <laughs> 그죠? 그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쪽으로 세지면 안 돼. 그러면 또 힘이 들어가지. 자, 이거 마무리, 마무리. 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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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둘, 제, 또, 둘, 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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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나, 나. 그러니까 이 연습은 꾸준히 해주는 게 좋고, 내가 힘이 잘 안 빠지는 것 같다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중진에서 한번 쳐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딱 느낌이 확실히 올 거야. 아, 이게 내가 힘을 앞쪽으로 되게 많이 주는구나. 그죠? 그래서 이렇게 힘을 빼는 느낌을 자꾸 가져가란 말이에요.